아니, 돈을 써가지고 스펙 다운을 하는 흑우가 있다? 안되겠다. 스펙업을 좀만 더 하자. 오늘 뚝배기도 좀 만들까요, 형님들? 뚝배기 일단 이거 터트리고요. 699개 있거든요. 오늘 굿뚝 하나 더 만듭시다. 야, 이거 질러서 터트리고요. 이거 보내주자. 나의 잘가라. 나의 겉모뚝. 야, 이거 11 붙으면은 진짜 슈퍼 대박 아니냐? 가자. 가자. 나의 총 3만 다이아 넘게 들어간 투구요. 이야! 아, 씨발 바로 터지네. 아, 잠깐만. 투구가 이렇게. 근데 진짜 인생 한 방이야. 아, 그냥 겉모뚝이나 하자. 10뚝을 사라고? 형, 그건 자존심이 용서 못하지. 내가 지금 방어구 강화석을 600개나 갖고 있어, 형님. 여기서 안 뜬다고? 아니요, 아니요, 없습니다. 4개? 제발. 아, 2개면 그래도 괜찮다. 일단 강화석이 별로 없거든요. 이것만 가자. 8강 먼저. 냠냠. 어! 10뚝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형님들. 10뚝 잘 구경하세요. 아, 가자, 10뚝! 흡! 오늘 모자 어쩌지? 모자 삽니다. 아, 모자. 아, 모자, 어떡해. 아, 모자. 아, 그냥 용 모자 낄까? 아, 모자 진짜.
평화의 투구로 가자, 형들. 야, 형들 잠시만. 7 평화의 투구 왜 이렇게 싸? 야, 7뚝 왜 존나 싼데, 형들? 아, 7 평화의 투구가 아닌가? 야, 이게 존나 싸네, 형들. 이걸 사서 가면 되네. 아, 6도 사.
흡! 아니, 10뚝을 여태까지 7번 넣었어요. 7번 넣었는데, 아, 다 터지는데 어떡해요. 아, 모자 어떡해, 형들. 나 모자가 없어. 아, 나 진짜 모자 어쩌지? 아, 모르겠다. 그냥 이 새끼 팔뚝 띄어서 쓰자. 그냥 희귀 팔뚝 쓸게요, 형님들.
자, 일단 희귀 팔뚝 쓸게요. 세공도 붙잖아. 씨발 모르겠다. 안되겠다. 제발 가자. 가자. MP 회복 달게 가자. 제발 떠줘요. 10뚝 떠주십시오. 뚝배기 다 터지는 거 에바잖아. 왜 9뚝에서 10을 못 가. 그래, 8뚝 쓸 바에는 그냥 영웅 뚝배기 써요. 저는 명중 2차이 가지고. 제발 가자 형들. 형들 응원해줘. 안되겠다. 씨발 신화도전할 때 마음가짐으로 가자. 제발. 제가 미미르 서버 7 희귀뚝 전섭 최초 갑시다. 아, 서버 최초 간다. 형들 먼저 봐. 아! 떴어? 형들 떴어? 아, 무조건 떴을 거다. 제발. 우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아 형들 나 진짜 어쩌냐? 무죄가 없어. 나 급한 대로 7뚝이라도 잠깐 쓰고 있자. 아, 왜 와가지고 20만원 버리고 시작해. 아, 존나 어지럽네. 아, 영웅으로 나아가야 될 시점에 이게 뭐하고 있는 거냐.
굿뚝 8,000 다이아.
형들 팔뚝 다시 만들었어. 형들 요번 건 주라. 제발 왼쪽 거로 줘라. 오른쪽 거 말고. 오른쪽 거 터지고 왼쪽 거 성공하는 그림으로 갑니다. 자, 가자. 하나 둘 셋. 그냥 투구 안 낄게요. 내 앞에서 투구 낀 중립 보이면 일단 죽일게요. 다들 커스텀 머리 투구 안 보이게 해두세요. 가만 안 둡니다 진짜로.
에바고 뚝 이발디 비싸 단가. 근데 일단 아닌 것 같으면서도 지르는 게 오딘의 그 쾌락 아니겠어? 방금 오! 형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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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3 왔다. 느낌이 딱이다. 이거 무조건 하나 뜬다. 굿뚝 무조건 뛰었다. 와, 벌써 2만 다이아 넘게 썼는데 진짜 뛰었다 요번 거.
백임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다이아 땅바닥에 갖다 버리는 법 안내 VI.
조용히 하세요. 버릴 수도 있지 거 참. 무기도한 대성공.
좀 천천히 할게요.
제발 가자. 요번엔 10뚝 뜨자. 제발 10뚝 뜨자. 오! 오! 떴다! 떴다! <laughs> 이거지. 아, 씨발 10뚝 나이스. 아, 어떤 과새끼들이 9뚝을 써. 어? 일단 내 앞에서 8뚝 9뚝, 어? 씨발 보이기만 해봐. 바로 뚝배기 깨버리라니까. 알겠죠? 예?
십독다순이 울베 그냥 선물로 만들어줘. 형이 졸라 응원한 거 알지?